이렇게 탈출하면 됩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 아, 진짜. 어떡하죠? 잠시만요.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14라운드, 15라운드인가요? 이렇게 가발이, 아, 이러면요. 네. 망치로. 일단 첫 번째 건 여기, 그 뭐시냐. 제가 일하는 곳에 있고, 이건 두 번째가 여기 있고, 네, 이걸 달고, 네. 그 이야기 들으셨어요? 이렇게 하면 해가 맑아지고, 뭐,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렇게 걷고 되어가지고, 이렇게 비가 오게 돼요. 그리고 한 개를 좀 더 얻고, 사장님이 뭐 달라진 거 없습니까? 가발을 썼어요. 그리고 이걸 걷고 두면 이렇게 날아가게 되고, 전 이렇게 탈출하면 됩니다. 사장님도 알게. 자, 15라운드. 아, 15라운드도 했네요. 죄송합니다. 16라운드로 왔습니다. 아, 이건요. 네, 아주 쉬워요. 이건 작업전쟁을 못하고 미역을 이렇게 넣으면요. 맞다고 했다고, 네, 나갈 수 있어요. 이거 뭔 거인지 모르겠어요. 네, 갔는데, 자, 16라운드. 네, 이거 똑같은 거 있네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나가보도록 하죠. 자, 계속 가도록 하죠. 17라운드. 이건요, 친구가 여기 있는데, 얘 안경을 벗겨가지고 이러면요, 얘가요, 그 도라에몽, 네, 만화 아세요? 대나바리커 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면 됩니다. 네, 정말 쉽죠? 아, 광고네요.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17라운드죠? 아닌가? 18라운드인가? 17라운드인가? 네, 17라운드 아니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18라운드였네요. 18라운드다. 이건요, 무서웠어요, 처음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자, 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괴물이 되어가지고, 그리고, 여기로 가면 어떻게, 아, 이렇게 잡히는데, 네. 또 풀고 올게요. 네, 풀고 왔습니다. 이렇게 도망가고, 네, 저희들은 사장님도 들키지 않게 이렇게 탈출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그 무엇이냐. 네,